어, 저렇게 사람 다 모여있는 거야?
여자이고 역시. 졌어. 음.
국매집이나. 이 집은 도대체 언제 다 만들었지?
응. 모르겠어. 이거 연예인 중에 어떤 분은 끝판까지 간 사람 있대. 근데 나는 못 갔어.
빨리 가자. 계산이 느리대.
응.
먹어봐.
응? 엄청 맛있는데?
강원도 사람이 그렇게
야, 강원도 옥수수 저리 가라네.
어?
우리도 지금 미안한데 우리도 지금 일본의 강원도에 와 있다.
대신해서 쓰겠나 지금.
음, 맛이 좋군.
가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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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내.
백이십일 번 버스 타러 가자.
왜?
맛있네.
너무 맛있는데? 아니, 이런 추한 모습을 왜 찍는 거야? 나도 좀 먹고 살자. 저리 가. 우리는 어디로 가야지?
<laughs> 어디로 가야 돼? 역으로 가야지.
여기, 여기 아니잖아. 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쪽으로 쭉 갔다가 왼쪽으로 가도 돼. 응?
이거
농기구를 지붕 위에다 올려놓으셨네.
이거 뭔지 알아?
뭔데?
트랜스포머. 갑자기 범블비가 나와가지고 동네 느낌마저 범블비가 출몰할 것 같아.
개, 개소리야.
아니, 나 저런 차 하나 사줘.
이거?
나 이런 차 하나 사줘.
사고 나면은 바로 그냥 음, 이 분만 있다가 타자.
왜 난 탈래?
아. 근데 우리 집에 심어놓은 밀은 왜 이렇게 안 자라?
이거 그만큼 안
근데 밥 먹는 거 빼고는 한 시간 이상 정차를 안 하네?
엄청 이쁜 것 같은데?
헉,
와, 진짜 멋있다.
진짜 파란색이다. 음, 여기는 파란색 아이스크림 파네. 어? 라벤더 팜 보라색 아이스크림 팔고.
시내는 허연색 같아.
깔별로 파네 아주.
와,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이래? 와, 근데 물을 한번 만져보고 싶어.
그러게. 근데 가까이서 봐도 이 색깔이야. 저기 봐. 안에 조약돌이 다 보이네.
근데 좀 무섭기도 하지 않나? 거기서 공, 공, 익룡 같은 거 나오는 것 같아.
익룡 여기 왜 사나? 근데 여기 아무것도 안 산대.
그렇긴 하다. 호수개미 이런 거 몰래 숨어서 살고 있어.
에헤, 에헤.
대머리스 용이야.
아, 여기서 한 몇 시간씩 있다 갈 수도 있겠는데 너무 일찍 집에 보낸다. 몇 시고? 나 시계 한 삼십 분씩 보는 것 같아.
삼십오 분 이제 가야 돼.
와,
저거다. 백이십오 분.
와, 또 앞에 와서 기다리고 있네. 저거 한번. 으, 으, 도케다이.
이제 집에 가야 됩니다. 우와,
어,
이거다. 우와.
저거 뭐, 시원하네.
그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.
어떻게 하는 거야?
스.
시원. <laughs>
밑에 돌이 엄청 이쁘다니까.
뭐라고?
나이아가라에 비하면 세 발의 코라고.
세 발의 코라고.
세 발의 피를 그거보다 더 작다고 내가 코라고 바꿔서 얘기하는 거지. 나이아가라에 비하면은 어떻게 얘기해야 돼? 나이아가라는 태풍이면 여기 약간 거슬기.
어, 근데, 근데 이쁜데? 이게 웃긴 게, 눈으로 보는 거는 사실 좀 별론 것 같은데, 사진은 잘 나와.
이쁘다. 이뻐. 그러니까 일본스럽게.
또 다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
그만 타고 싶다, 버스.
이, 이 버스 이거 이거 꿈에 나오겠다. 백이십일 번 이거. 그러니까 옛날에 그 여기 말고 벳부 갔을 때 거기도 라벤더 팜이 유명한 데가 있거든.
응.
그때 거기 가서 라벤더 아이스크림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었어. 어렸을 때 먹었는데.
여기는 너무 맛있을지, 아, 너무 맛있을지 어떻게 알아?
모르지.
나도. 음, 라벤더 향이 스근하게 나는구만.
이건 뭐야?
라벤더 판다.
응? 먹어봐, 먹어봐.
사진 한 번만 찍고.
빨리 먹어봐, 배고파. 아, 빨리 빨리.
배고파. 제일 큰 피스 먹어볼게.
어. 어때?
먹어봐라.
나 그 좀 여기 이 부분 줘봐. 개쩌는 메론 맛이군.
다 먹었어, 근데. 들어가봐. 냄새가 너무 좋아. 그지?
근데 저게 활화산이래.
어, 맞아.
저 터지면 어떡해?
십오 분 만에 삿포로까지 간다는데 우리는 그 전에 죽지 않나?
삿포로 아니고 후라노.
아, 후라노까지.
여기가 후라.
십오 분이면 도망갈 수 있지 않을까?
월 뭔 수로?
버스 타고.
<clears throat>
준이 N이야? 그런 N 같은 생각은 하지 말아줄래?
N?
음, 난 S거든. 상상력이 너무 풍부하네. 저게 왜 터지나 가만히 있다.
얘네는 안 피었네.
그러게, 나중에 이거 피면 진짜 이쁘겠다, 여기.
안 피어도 이쁘다. 그건 집이가.
그러게, 직원들 있는 거잖아.
직원들이 타고 다니는 오토방도.
어. 이런 거를 세상에 이 색깔로 칠할 생각을 하노. 아하, 개귀엽네.
귀엽다.
들어가 보자.